해보죠, 맞죠? 선생님 question, 이번에 question 이거죠. whether 명사절과 whether 부사절의 차이. 좀 신기하죠? 하나는 whether 명사절이라고 하고 하나는 whether 부사절이라고 하죠.
네.
네. 이- 이걸 정확하게 아는 게 중요하거든요. 실제로 whether 뜻이 두 개로 보면 돼요. 명사절로 쓸 때 whether하고 부사절로 쓸 때 whether가 뜻이 다른 거죠. 일단 whether 하면 선생님이 어떤 뜻으로 알고 있죠?
뭐뭐인지 아닌지.
맞죠? whether 뭐뭐인지 아닌지를 알고 있죠? 네. 뭐 whether가 뭐뭐인지 아닌지 이렇게 되는 거죠. 맞죠? 네. 이렇게 된 명사절이고요. whether가 뭐뭐인지 아닌지까지는 똑같거든요.
네.
상관없이 뭐인지 아닌지 상관없이 이렇게 쓰면 뭐가 될까요?
부사절.
이게 부사절인 거죠. 신기하죠? 네, whether가 실제로 뭐인지 아닌지라는 뜻도 되고요.
네.
뭐인지 아닌지라는 뜻도 되고 뭐 뭐인지 아닌지 상관없이라는 뜻도 되는 거죠. 생각할 수 있겠죠?
네.
그러면 일단 명사절 뭐인지 아닌지가 되면 이게 주어가 되면 뭐인지 아닌지가가 되고 혹은 뭐인지 아닌지를이 되는 거죠. 목적 목적 목적격으로 쓰이면 맞죠? 그럼 서영 예, 예를 한번 들어보죠. 뭐뭐인지 아닌지를로 한번 만들어 볼까요? 예를 들어서 나는 궁금합니다.
I wonder.
맞죠? I wonder. I wonder 맞죠? D를 잘못 썼네요. I wonder. 네. 그 다음에 뭐 인지 아닌지를 이라고 해서 문장 하나 만들어 보죠, 서영. 네. 한번 생각해보죠. 그럼 서영이가 한번 말해볼까요? 생각한 다음에.
내일이 일요일인지 아닌지.
네, 나도 헷갈리죠? 네, 그거 어떻게 말할까요?
Whether tomorrow is Sunday.
네, 그렇게 말해야 되고요. 이게 요일을 말할 때 비인칭주어 it을 쓰는 경우도 있죠. 쓰는 경우가 조금 더 보편적이죠. 그래서 whether tomorrow is Sunday 해도 되고요. Whether it is tomorrow, it is Sunday tomorrow. 그때 비인칭주어 it을 쓰거든요. 비인칭주어 it에 대해서 조금 익숙하지 않죠.
네.
네, 선생님 한번 써볼게요. 요일을 말할 때 예를, 예를 들어서 내일이 일요일입니다 라고 할 때 tomorrow is Sunday 같죠? 한글로 하면. 근데 영어로는 비인칭주어 뜻이 없는 주어 it을 써요. It is Sunday tomorrow 이렇게 말해요. 신기하죠?
네.
네. 한국 사람들이 비인칭주어 it에 익숙할, 익숙해질 필요가 있는 거죠. I wonder whether it is Sunday tomorrow. 이렇게 말한 거죠. 이렇게 되면 어, 난 궁금합니다. 뭐 인지 아닌지를 궁금해합니다. 이런 뜻이죠. 다시 맞죠? 그럼 서영 이거 뭐 인지 아닌지 명사절 예를 한 번 더 더 들어볼까요, 서영?
네. 네.
네. 그럼 주어로 한번 만들어 볼까요? 뭐뭐인지 아닌지가 중요합니다라고 할 때 It's important 이렇게 쓰면 되겠죠, 맞죠?
뭐 인지 아닌지가 중요합니다. 뜻을 한번 생각해보죠. 네.
학교를 가는지 안 가는지가 중요합니다.
오, 대박. 엄청 대박이네요. 대박, 대박 example이네요. Whether 어떻게 말하면 될까요?
We, we go to school.
We had we를 해야 되거든요. We will go to school. 예를 들어서 next month. 하는지 아닌지가 중요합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죠. 이때 뭐뭐인지 아닌지가 주어로 쓰인 거죠. 아시겠죠?
네.
그러면 부사절로 쓰인 거 한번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뭐뭐인지 아닌지 상관없이. 예를 들어서 어, 어떻게 말하면 될까요? 각자 한번 예를 또 한번 생각해보죠. 네.
비가 오든 안 오든 상관없이
네.
나갈 것입니다.
맞죠? 네. 그럼 선생님 한번 불러볼까요?
Whether
네.
it is rain, it will be rain, rainy.
Whether it will be, it will rain 이렇게 써보죠. 맞죠? 이런 표현도 좀 익숙해질 필요가 있거든요. 이 비가 오다라는 동사가 된 거죠. Whether it will rain tomorrow. 나는 나갈 것입니다.
I will,
I will?
I will go outside.
맞아. I will go outside 된 거죠. 생각할 수 있겠죠? 이렇게 말하면 된 거죠. 이게 뭐뭐인지 아닌지 상관없이, 뭐인지 아닌지 상관없이 나는 나갈 것입니다. 이렇게 쓴 거죠. 또 다른 예를, 예를 한 개 더 들어보죠.
네.
상황. 예를 들어 이렇게 해볼까요? <laughs> 이게 좀 그런가? 어, 맞죠? 그가 나를 좋아하든지 아니든지 나는 행복할 것입니다. <laughs> 한번 말해볼까요, 상황?
Whether he loves me,
네. 맞죠? Whether he likes로 하죠. <laughs> 네.
likes me,
네, 이 세상에 love가 어디 있어요? <laughs> Whether he likes me, 난 행복할 것입니다.
I will be happy.
맞죠? I will be happy. 자, 네, 살아보니까요. 미디어에서 말한 그런 love, 막, 막 연애, 멜로, 로맨스 이런 거 있죠? 다 거짓말이에요. <laughs> 시간 지나가면요, 딴 사람이 돼버려요. <laughs> 네, 되죠? 맞죠? 이렇게 할 수 있죠. Whether he likes me, 맞죠? I will be happy. 또 me 대신에 여기 <clears throat> He likes me or not을 붙일 수도 있죠.
네.
뭐 이든지 아니든지 이게 상관없이 해야 되는 거죠. 상관할 수 있겠죠? I will be happy 할 것입니다. 이게 부사절로 쓰이는 거죠. 뭐, 뭐 이든지 아니든지 상관없이 나는 뭐 할 것입니다 되는 거죠.
명사절은 or not 안, 안 붙여요?
명사절도 or not 붙일 수 있죠. 나는, 나는 궁금합니다. 우리가 다음 달에 학교를 갈지 안 갈지. I wonder whether we 뭐 맞죠? We will go to school next month or not 이렇게 말하면 되죠. 아니면 I wonder we I wonder whether we can go to school or not. 그게 아, 뭐인지 아닌지 궁금한 거죠.
네.
네, or not 대신 또 or 다음에 또 whether A or B도 되죠. A든지 B, B든지 상관없이. 생각할 수 있겠죠? 네.
네.
설명 다 해나왔죠?
네.
Whether 명사절로 쓰이면 뭐인지 아닌지가 뭐인지 아닌지를로 쓰이고요. 부사절로 쓰이면 뭐뭐인지 아닌지 상관없이 해야 되는 거죠. 설명 다 했죠? 맞죠? 네.
네.
네, 설명 여기까지 하죠. Question 상당히 좋았어요. 네, 계속 물어보세요.
네.